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TV입니다. 어쩌다 보니까 세 번째 게임기기의 리뷰를 하게 되었네요. 오늘 리뷰할 거는 아야네오입니다. 게임기라기보다는 UMPC입니다. UMPC는 ultra mobile PC로 윈도우 기반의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요. 항상 그랬듯이 요 밑에다 자막 달아주세요. 지우 아빠님께서 이걸 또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고요. 이 기기의 이름은 아야네오입니다. AYA라고 아야라고 적어져 있죠. 아야네오는 지난해 Founders Edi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투명한 게임 기기를 먼저 만들어서 판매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나오게 된 이게 4500 게임 기기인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케이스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거는 제가 미리 한번 열어서 설정을 다 했었거든요. 근데 보여드리려고요. 이런 플라스틱 케이스가 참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버튼들에 대한 기능들이 적어졌으니까 어떤 버튼이 뭔지를 모르면 이렇게 <laughs> 대놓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기기 자체가 이렇게 탄탄하게 있고요. 꺼내서 볼게요. 자, 부팅이 끝난 아야네오입니다. 아야네오의 이렇게 전체적인 폼 팩터를 보게 되면 스위치나 PS 비타와 같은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게임 패드가 달려있는 전체적인 디자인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누가 봐도 게임기예요. 근데 사실은 게임기라기보다 윈도우 기반의 모바일 PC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휴대용 게임기지만 게이밍 노트북으로 봐도 괜찮을 정도의 성능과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생긴 거를 지금 여기 밑에다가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C타입 젠더를 연결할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이런 포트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뭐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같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노트북처럼 들고 다니는 PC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죠. 물론 이 아야네오에다가 마우스 연결하고 키보드를 연결하게 되면 휴대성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연결을 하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연결해서 PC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HDMI 젠더가 같이 연결이 되니까 외장 모니터에 연결해가지고 진짜 하나의 데스크탑처럼도 사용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지만 이걸 데스크탑처럼 사용하려고 산 건 아니겠죠. 게임하려고 산 거니까요. 기기 전체적인 외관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에 전원 단자가 있고요. 볼륨 up 버튼, 볼륨 다운 버튼, 3.5파이 이어폰 젠더가 있고요. 두 개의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USB 포트로 연결을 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충전을 하기 위한 포트입니다. 배기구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PC다 보니까 팬이 좀 많이 돌고 있어요. 여기서 흡기를 해가지고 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도 C타입 포트가 하나 더 있고요. 닌텐도 스위치처럼 양쪽에 아날로그 스틱이 두 개가 있고요. 버튼들도 되게 쫀득하게 잘 돼 있고요. 스위치 버튼하고 비교를 했을 때 전반적으로 스위치 버튼보다 눌리는 더 깊이가 더 깊네요. 더 쫀득하고 깊어요. 그렇다고 스위치 버튼이 나쁜 것도 아니고요. 이게 깊으니까 조금 더 쫀득하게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플레이스테이션의 듀얼쇼크나 뭐 엑스박스의 게임패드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요 밑에 이제 추가적인 옵션 버튼들이 더 달려 있고요. 양쪽에 LB, RB, LT, RT 트리거 버튼과 범퍼 버튼까지 총 4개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한 게임용 폼 팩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UMPC들을 좀 얘기를 하자면 스팀덱, 아야네오, GPD Win3하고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아야네오는 AMD에서 나오는 CPU와 그래픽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GPD Win3는 인텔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인텔이냐 AMD냐의 차이에 따라서 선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GPD Win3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가 따로 이렇게 달려 있죠. 얘는 키보드가 없기 때문에 아까처럼 연결을 해야 되지만 물리적 키보드는 없지만 연결을 했을 때 가상 키보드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충분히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키보드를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 아야네오하고 GPD Win3, 그 다음 스팀덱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스팀덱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스팀 게임을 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기. 근데 스팀덱이 한국에 정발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뭐 그런 상황에서라면 이렇게 스팀 게임을 할 수 있는 모바일 PC라면 아야네오도 괜찮은 선택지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단지 가격이 조금, 조금 많이 비싸요. 아야네오의 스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CPU는 AMD 라이젠5 4500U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픽은 AMD 라데온 베가 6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이젠5 4500U는 6개의 코어를 갖춘 모바일 프로세서로 2.3GHz부터 4.0GHz 속도로 작동을 하고요. AMD 라데온 그래픽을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급기 이상의 CPU 성능을 갖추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램은 16기가로 저장 용량은 512하고 1TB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1TB 모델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09만원으로 형성이 됐었고요. 물론 지금은 4500U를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아야네오 다음에 4800U 제품까지도 나오고 그 다음 제품들도 나온 것 같아요. 단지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쉽게 구매할 수가 없죠. 지우 아빠님 하나 더 구매해 주시면 그 다음 것도 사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픽카드는 AMD 라데온 베가 6를 사용하고요. 무게는 650g입니다. 배터리는 4100mAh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하고 나서 완충이 됐을 때 전반적으로 게임을 하게 되면 한 2시간 정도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상당히 좀 빠른 속도로 배터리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게 이게 65W PD 충전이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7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보면 닌텐도 스위치보다 조금 더 큰 상황이죠. 해상도 자체가 1280x 800 해상도, 터치가 지원이 되고 있죠. 이렇게 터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FHD 정도까지, 그러니까 1920x 1080까지는 지원을 해주면 어땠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게임을 한번 실행을 해보니까 사실 그 차이를 제가 눈으로 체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충분히 괜찮은 성능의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저장 용량이 512기가와 1TB 두 가지가 있는데 512기가는 99만원, 1TB는 109만원의 가격이 형성됐었습니다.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했을 때 가지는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 일반적인 모바일 게임 기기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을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콘솔 게임하고 PC 게임하고 같이 발매가 됐을 때 스팀 PC 게임이 조금 더 지금은 저렴하게 가격이 형성돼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에 스팀 게임들을 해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이브러리에 보관되어 있는 게임들, 구매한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가 있고요. 위쳐와 용과 같이를 보여드릴게요. 위쳐 구매했고요. 용과 같이는 3, 4, 5가 패키지로 구매할 수가 있었거든요. 아야네오의 장점이 일반적인 콘솔 게임 구매하는 것보다 스팀이 조금 더 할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에 게임들을 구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위쳐 실행을 해볼게요. 다음은 용과 같이 5를 실행을 해볼게요.
それやったらお願いしようかいな。天神交通の場所はわかると、祇園通りの西にあるけん。わかる。そんじゃあ頼んだけんね。
네, 오늘 영상에서는 아야네오에 대해서 소개를 했고요. 아야네오로 스팀 게임까지 플레이하는 거를 한 번씩 봤습니다. 휴대하고 다니면서 모바일로 스팀 게임을 돌릴 수 있는 게임기기인 PC, 딱 그 폼 팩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99만원부터 109만원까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가격이 조금 비싸니까 가성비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바일로 휴대를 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PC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런 게 있다 정도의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아야네오를 사용해 볼 수 있게 해주신 지우 아빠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